이십구 번 볼게요. 이십구 번의 주제는 가젤과 같은 예민한 대형 초식 동물들은 공황과 그리고 탈출 본능 때문에 길들이기가 어렵다. 큰 포유류의 초식 동물, 초식 종들은 여러 방식으로 포식자나 또는 사람들로부터의 위험에 반응한다. 그래서 큰 포유류 초식 종들은요, 사람이나 포식자들로부터 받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반응을 한대. 어떤 종들은 첫 번째, 예민하고, 두 번째, 빠르고, 그리고 세 번째, 요만큼이 보어 세 번째야. 그리고 그들이 위협을 인식을 했을 때 즉각적인 도망을 하도록 프로그램 되어진다. 됐죠? 자, 그 다음. 다른 종들은 첫 번째, 더 느리고, 그리고 덜 예민하고, 그리고 무리 속에서 보호를 찾고, 그 다음에 그들이 위협을 받을 때, 여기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잖아? 위협을 받을 때 그들의 땅 위에 서 있고, 그리고 필요할 때까지 달리지 않는다. 그럼 이 번 문장은 예민한 종들, 삼 번 문장은 그렇지 않은 종들이라고 비교를 한 거야. 그냥 넘어가서 자연스럽게 예민한 종들은 포획 상태에서 기르기에 어떻다? 어렵다. 됐죠? 그다음 넘어가서 만일 그것들이 울타리 안에 넣어진다면, 여기서 그것들은 예민한 종들 얘기하겠지? 그러면 그들은 공포에 질릴 가능성이 있고, be likely to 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either A or B 하면 A 또는 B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래서 공포에 질려서 충격으로 죽게 되거나 또는 한 다음에 요만큼이 한 세트인데 여기 분석을 해보면 against가 뭐뭐에 대항하여 라는 전치사라서 괄호 요렇게 괄호, attempt to 부정사면 to 부정사 하려는 시도 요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 땡땡땡 to death 하면은 앞에 어떤 동작을 하게 되어서 그래서 죽음에 이르는 이란 의미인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해석을 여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 부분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일단 괄호가 두 개 있으니까 끝에 있는 괄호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괄호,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하고 그 다음 이 동작을 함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 거니까 마지막에 요거 해석인 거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만일 그들이 울타리 안에 넣어진다면, be put이니까 넣어지다야. 넣어진다면 그들은 공포에 질리게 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충격으로 죽거나 또는 탈출하려는 그들의 시도로 됐죠? 울타리에 반복적으로 그들 스스로를 부딪혀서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 여기까지 됐지? 자, 그래서 예민한 종들은요, 만약에 울타리 안에다 가둬두면 공포에 질려가지고 충격으로 죽거나 아니면 탈출하려고 계속 울타리에 몸을 박다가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다음 넘어서 That's true, for example, of gazelles. 그래서 be true of 하면은 뭐뭐의 경우 사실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기 중간에 for example이 들어가서 좀 모양이 안 보이는데 얘 없다고 생각하면 be true of가 다 보일 거야. 예를 들어 가젤의 경우는 사실이다. 그러니까 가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중간에 전치사구 괄호 쳤고요. 콤마 which니까 몇 단어로 바꾼다? 두 단어로 바꿔야 되겠지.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 자리에다가 접속사 and 썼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주어가 없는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거든. 그래서 주어 자리에다가 선행사인 가젤들을 복수형으로 바꾼 거야. 그래서 해석을 할 때는 and for thousands of years they were the most 이런 식으로 해석할 거야. 그리고 수천 년 동안 그들은 비옥한 초승달 지역의 일부 지역에서 가장 자주 사냥되어지는 사냥 대상 동물이었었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예민해서 길들이기가 어려운 그러한 대표적인 종이 바로 뭐다? 가젤이다 한 다음에 이 가젤은요, 수천 년 동안 비옥한 초승달 지대의 일부 지역에서 가장 자주 사냥되어지던 사냥 대상 동물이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게임이 여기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게임이 아니라 사냥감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game species 하는 거는 사냥 대상 동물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관계대명사절 괄호치고 화살표 앞쪽으로 했거든. 이 내부를 한번 볼게요. 내부에서 주어는 the first settled peoples of that area 요만큼이 주어, had가 동사, more opportunity가 목적어, 그리고 요렇게 괄호 쳤거든요. 그리고 화살표 요렇게. 그러면 얼핏 보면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목적격 관계대명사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to 부정사를 보시면 우리가 to 부정사 진짜 동사 아니지만 동사 모양이 들어있으면 을를 붙여보라고 했지. 그래서 무엇 무엇을 가축화하다 말 되잖아요. 이 to domesticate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얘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자, 해석을 해볼 건데 그리고 species는 얘 자체가 얘 자체가 종이라는 뜻의 원래의 모양이기 때문에 이 단수 취급하거든. 그래서 there is를 쓰는 게 맞다는 거야. 여기까지 되죠? 다 다시 해석해 보면 그 지역에 최초로 정착된 부족들은 가젤보다 가축화할 더 많은 기회를 가졌던 그러한 포유류 종들은 없다. 이렇게 됐지? 다시 그 지역의 최초의 정착민, 정착, 정착 부족들이 가젤보다 가축화할 더 많은 가능성을 가진 포유류 종은 없다. 그러니까 최초의 정착, 정착민들, 그러니까 비옥한 초승달 지역의 최초의 정착민들, 정착민들이 가젤보다 더 가축화하기가 가축화할 기회가 많았었던 포유류 종은 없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젤이 제일 주변에 많아서 만약에 얘를 가축화를 할 수만 있다면 가장 빠르고 가장 많이 할 수가 있는 종이 바로 뭐였다는 얘기야? 바로 가젤이었다는 얘기야. 하지만 어떠한 가젤 종도 여태껏 가축화되어진 적이 없다. 현재 완료 수동태니까 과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도 그렇게 못하고 있다는 얘기야. 왜 그런지가 뒤에 가젤의 특성이 나오거든요. 단지 한 동물을 몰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을 한번 상상을 해보래. 근데 어떤 동물을 몰아가는 걸 상상해보라고 하냐면 첫 번째, runs away, 도망치고요. 그다음 맹목적으로 벽에다가 자기 자신을 부딪히고, 그 다음에 up to 하면 최대란 뜻이거든. 그래서 최대 거의 삼십 피트까지 뛰어오를 수 있고, 그리고 시간당 오십 마일의 속도로 달릴 수 있는 그러한 동물을 몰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을 상상을 해봐라. 그러니까 이런 성질을 가진 예민한 동물을 사람들이 길들일 수 없는 것은 어떻다는 얘기예요? 당연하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imagine이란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 뭐가 온다? 동명사 온다는 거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선행사의 수일치잖아요. 선행사가 동물 한 마리이기 때문에 다 동사의 끝에 뭐 붙어 있는 거지? S 붙어 있는 거야. 물론 세 번째랑 네 번째는 조동사 can 때문에 s를 못 붙이긴 하지만.